예, 오늘 어떤 주제로 말씀드릴까요?
축소 수술이 방법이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나에게 맞는 수술 방법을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네, 아주 클래식한 질문이네요.
네.
이번 기회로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. 수직절개냐 O자절개냐는 뭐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에요. 적응증이 다른 수술인 거죠. 쌍꺼풀 수술도 절개법과 매몰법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절개법이 옳으냐 매몰법이 옳으냐, 뭐가 좋으냐 나쁘냐 그런 게 아니고 내 눈에 뭐가 맞느냐가 문제거든요. 매몰법은 장점이 흔히 이거죠. 흉터가 거의 남지 않고 붓기가 빨리 빠지고 금방 자연스러워지고, 이게 제일 좋은 장점인데, 대신에 못 해내는 거는 늘어진 피부를 잘라낼 수가 없죠. 피부를 접어서 쌍꺼풀을 만드는 거고, 절개법 쌍꺼풀은 늘어진 피부를 실제로 잘라내는 거죠. 덜어내는 김에 지방이 가면 지방도 덜어낼 수 있는 거고, 눈매 교정이 필요하면은 그 안검 거근을 조정해서 눈을 더 땡겨뜨게 만들 수도 있는 거고, 여러 가지 변화를 줄 수도 있는 거죠. 대신에 붓기가 조금 더 오래가고 절개 반응이 보일 수 있는 거죠. 눈도 그런 것처럼 가슴이 갖고 있는 조건에 따라 또 본인이 원하는 목표에 따라서 수술 내용은 달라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 유방이 이렇게 달려있고 내가 상상하는 그 가슴이 여기 옆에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, 내 가슴이 내가 바라는 이상적인 가슴이 되기 위해서 뭐가 없어져야 될까를 생각하는 거죠. 없어져 버리려면은 떼버려야 되죠. 떼버리려면 열어야지 떼버릴 기회가 생깁니다. 그걸 여는 게 O자절개인 거고요. 이거를 없애고는 싶은데 열기는 싫다. 그런 그 need를 위해서 만드는 게 수직절개죠. 그러면은 늘어져 있는 거를 떼버리지 않고 없애려면은 어딘가로 이렇게 숨기듯이 눌러놓는 거죠. 떼버릴 수 없으니까 크게 가장 가까운 게 배죠. 밑주름 밑은 배니까 그 근처에다 눌러놓는 겁니다. 눌러놓기 위해서 지방 흡입을 열심히 해서 조직을 얇게 만들고 거의 피부만 남겨놓은 상태에서 바닥에 붙이는 거죠. 눌러서. 그래서 그렇게 처리해야 될 양이 많지 않은 분께 적용하기 좋은 게 수직절개고, 이게 늘어진 게 많아서 분명히 많이 덜어내는 게 꼭 필요한 분들께는 열어서 덜어내는 게 제일 확실한 방법이니까 그럴 때 적용이 O자인 거죠. 윗볼륨을 잘 살릴 수 있느니 없느니 이런 거는 전혀 O자와 수직의 고민이 아닙니다. 윗볼륨 살리고 안 살리고는 그거는 어떤 방법인지 윗볼륨을 얼마나 잘 보존하고 남기면서 수술하는지, 또 그 피판의 길이가 얼마나 기냐에 따라서 그걸 말아 올렸을 때 볼륨이 얼마큼 생기냐가 달라지는 거지 수직이냐 O자의 문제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가장 키포인트는 내 피부를 얼마큼 많이 덜어낼 거냐, 거기서 결정이 나는 겁니다. 저는 수직과 O자를 골고루 환자분의 몸에 맞춰서 수술의 장단점을, 차이를 설명을 드리고 같이 결정해 나가고 있죠. 어떤 한 가지 방법이 다른 한 가지 방법의 장점을 다 흡수하고 단점이 없는 완벽한 방법이라면 다 이걸 통일됐겠죠. 모든 의사가 다 어떤 한 가지 방법을 수술을 해낼 수 있어야 되겠죠. 근데 그런 방법은 없거든요.
수직절개와 오자절개 어떻게 결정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오늘 말씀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와 비슷한 컨텐츠로 아마 제가 몇 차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 예전 영상도 한번 보시고 수술을 이제 고민하시는데 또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